오! 자, 오늘 우리 건일군이 놓아둔 고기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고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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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 잡혔다. 근데 물 먼저 여기 담, 담고 제법 잡혔다. 오, 오,
어? 원래보다 더 잡으셨다.
어. 자, 이제 이 위쪽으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떡밥 또 새롭게. 예. 오래 가네. 된장. 우리 물고기들의 먹이는 된장입니다. 맛있는 된장. 등겨를 섞어서 단단하게 해서
아, 냄새. 냄새 심해.
그래도 이게 맛있게 잘 발효된 좋은 된장입니다.
냄새 많이 났다.
너도 한 주먹 먹을래?
아직 아저씨 나오네.
이거 물고기는 이거 좋아하는데.
저희는 싫어요.
음, 사실은 날마다 먹고 있는 건데.
아,
그러면
이제 갑시다. 이제 물고 놀아.
예, 물고기 통을 고기가 빈번하게 출현하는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늘 잡은 것보다 아, 더 많이 풍성하게 잡히기를 바라면서 물고기 자리.